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열심히 만든 이 롤러코스터, 집까지 가는 롤러코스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타더라? 일단 이렇게 날아서 한번 볼게요. 자, 여기부터 이렇게 쭉 안 보여요. 저기 끝까지 있습니다. 저기 살짝 보이시면 저기까지 보입니다. 네, 그럼 이거 탈 건데 어떻게 타더라 이거? 잘못 밀면 이거 나가거든요 이거. 잠깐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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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야 돼 이거. 네, 잠깐만요. 니 그거 강무새 다시 찍어. 엄청난 시도를 해야 되니까. 없어야 니 죽어. 오케이. 타기. 잠깐만. 강무수도 이거 놓고. 자, 간다. 가자. 오, 간다 간다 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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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오, 오. <laughs> 야, 대박인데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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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전동 레일도 있습니다. 빨라요 이거. 재밌다. 야, 또 있죠? 이렇게. 오, 와우, 아우, 야. 이쪽에서 또 타야 되는데 이거? 자, 그리고 이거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 있고요. 네, 그럼 여기 온 김에 한번 제 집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 고양이들 제가 키우고 있고요. 자, 제일 중요한 제 집 옷이고, 여기 상자에는 그냥 제가 지금 이렇게 야생하면서 얻은 아이템들 이렇게 있어요. 그냥 여기 이런 거, 이런 뭐 알 가지고 조금 놀다가 이렇게 얻었어요. 아, 이거는 뭐냐면요, 그 철골렘들이 만약에 그 말을 안 듣는다? 네, 그럼 때려 잡을 거예요. 철골렘들이 제 일꾼이에요. 그 철골렘들 뭐가 좀비 같은 게 온다? 주민들이 딱 막아주기 엄청 많이 소환했어요. 이렇게 일단 이렇게 야생하면 다 노는 곳이에요, 이쪽이. 아직 유상자들은 아무것도 없어요. 자, 갑니다. 미안. 어차피 맨손이라서 약해요. 제 쪽 캠핑장이 있습니다. 자, 이쪽 이게 텐트이고 캠핑장. 여기 안에는 그 안에 그 과학실이랑 제 이쪽 수중 여기 안에 그 과학실이 있어요. 이 물고기들 다 어디 갔어 이거? 물고기 왜 다 죽어? 니들 때문이야 이거? 니 죽어. 죽어 그냥. 죽어. 아, 죽어 그냥. 죽어. 죽어라고. 니들 때문이네. 니들 왜 그래? 왜 그래 얘들? 니를 빼고 다 살네. 그럼 니 때문이야 이제. 자, 빨리 소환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지? 네, 일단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딨어? 잠깐만. 하나 더 지은 거 같은데 너? 아, 그치. 비밀 공간. 비밀의 공간. 비밀의 공간이 있었지. 자, 여러분들 이쪽에 비밀의 공간이 있어요. 이쪽에. 이쪽에 보면요. 네. 이 물 사이에 있는데 이쪽인가? 이쪽 아니고. 이쪽인가? 아닌데? 이쪽인가? 아니, 아, 이쪽이네. 그렇게 이렇게 비밀의 공간이 하나 있거든요. 이쪽으로 안에 들어가 보면 그 싸움장이에요. 오케이.
워든이랑 싸웠는데요. 그 철골렘 몇 마리랑 이렇게 돼 있습니다. 워든 때문에. 조금 청소하긴 했어요. 어차피 이건 필요 없으니까 좀 나가줄게요. 자, 그리고 그 수중하우스 안에 그 집도 한번 지어볼게요. 그때 좀 이따. 어우야, 나와. 철골렘은 참고로 여기 저 밖에 있는 철골렘은 참고로 안에 못 들어와요. 너무 뚱뚱해서. 예. 이러면 너무 감쪽 같죠? 여기 한 마리는 제가 죽였어요. 여기 그 진짜 골렘은. 왜 또 문이 열려있네? 아, 이거 뭔가 좀 장난하고 싶게 생겼네. 그 보급품보다 하나만 가져올게요. 이야! 아, 잠깐만, 이거 아니지. 보급품들 어딨어, 이거? 폭탄하고 있을 텐데. 내가 놀면서 가지고 놀던 거, 이거? 어딨어? 가마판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주민 집 한번 터뜨려볼까요? 이거 왜 이렇게 구멍이 났느냐면요. 제가 모르고 했어요, 이거. <laughs> 앞에 그 주민집 터뜨리는 몰카 하다가 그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터졌어요, 폭탄이. 근데 여기 이거 앞에 있는 거 그때 홍수 났어요. 그래서 뭐야 얘? 너 그 죽인 줄 알아? 죽어 빨리 그냥 죽어. 뭐야 죽어. 왜 이렇게 태어나 이거? 오케이. 자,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잠깐만, 내가 자, 어디를 한번 공격해볼까? 딱 봐도 주민이 있어 보이는데? 아니다. 저쪽은 내가 비밀공간 있잖아. 이쪽은 아니고요. 네. 나와, 비켜. 오야, 그냥. 저기 네 집이지? 저기 네 집이구나. 네 집은 이제 죽었다. 자, 주민아. 너의 망한 걸 인생. 자, 이제 넌 인생 망했단다. 어떤 몰카냐면 개꿀잼 몰카예요. 폭탄 깔겠습니다. 알고 있죠, 무조건. 네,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아마. 이거 모르는 사람 없을걸요? 알고는 다 있죠. 뭐야, 이거? 저 아이템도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이거? 원래 이렇게 했어요? 소곡갱이 2개대로 금 3개. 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아이템 좋은 집 처음? 아, 이거 내가 놓은 거 아닌데요? 아, 이거 진짜 싫어합니다. 원래 이렇게 좋아하나, 아이템? 오케이. 가마판. 오야, 씨. 아, 망했다. 아, 잘못 빨았어. 이렇게! <laughs> 죽었죠. 네, 잘 죽으세요. 이게 뭐야? 필요 없는 집인가? 아, 네, 그럼 롤러코스터 한번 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게 좀 엄청 길어요. 바로 롤러코스터 타고 마무리할게요. 강물소리 안 가지고 왔네? 꺼내야 되겠다.
이 레 삭제 기 고 공 공 삭제 삭제 기 과 광 과 과 으 우 울 이 우 삭제 기 피 피읍 기 고 배 배 배 이응 삭제 기 비읍 기 고 배 과 배 레 삭제 기역 고 배 과 광 광 으 우 우 삭제 이응 미음 응 무 문 물 리을 삭제 무 무 무 무 무 물 리을 삭제 무 물 리 우 삭제 이 미 무 무 물 우 삭제 이 미 무 무 문 미 우 삭 미음 삭제 이 미음 으 무 물 미음 미음 삭제 이응
잠깐만. 광, 물, 아, 왜 이래? 광, 아, 왜 갱? 아, 광, 아, 왜 이래? 아, 진짜. 아, 왜 이래, 이거 오늘, 그냥. 아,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뭐가. 아, 왜 이래, 진짜.
천천히 해봐.
이응 삭제 이응 이응 미음 삭 뭉
야, 뭉이 이거 또, 이거.
뭉 삭제 이응 이응 이 이응 삭 이 미음
아니, 뭐야, 이거, 진짜. 아까 이거 뭐? 갱이. 좀 갱이가 아닌데. 광물,
무 문 물.
물. 여기에도 상자 하나 설치해야겠다. 상자 어딨어, 이거. 크리에이티브 모드 진짜 마인크래프트 2000원 현질했습니다. 예. 기다려. 밑에 엔더맨 죽었네, 저도. 상자가 상자를 열 수 없네. 안 돼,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 야, 안 열어, 이거. 잠깐만, 이거 하나 버려. 버려, 이거. 이래야지, 원래. 잠깐만, 이거. 설치하고. 하나 이거 하나 두고. 제발. 밀려가지 마. 어떻게 따, 이거. 아, 이쪽에 가니까 못 도는데? 이쪽이다, 이거. 아니, 왜 안 돼? 아, 아니! 아. 자기 혼자 가네? 어차피 돌아와. 아이, 뭐. 이게, 니 살아나, 죽어. 너 죽어. 잘 죽어. 네, 롤러코스터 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롤러코스터 타면서 마무리할게요. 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롤러코스터 한번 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마크 진짜 현질에서 한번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다 광물수리하고 제 걸 따라해도 됩니다. 근데 주민의 집은 싹 다 괜찮아요. 주민의 집이 딱
Hi, 마스크
건물 짓다가 장난치기 딱 좋으니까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네, 그럼 오늘도 이 영상 마무리하고요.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이야.